안녕하세요. 이 영상은 백석문화대학교에 입학을 할까 말까 망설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작되었습니다. 고작 2년제 전문대인데 뭐 소개할 게 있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매도 맞아본 놈이 더 잘 안다고 매 좀 더 맞아본 제가 간략하게 장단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 하나 보고 시작할게요. 백석문화대의 최대 장점이라 할 수 있는 점은 백석재단이 자본이 풍족합니다. 이게 무슨 상관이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자원이 풍족하다는 건 지원이 빵빵하다는 얘기가 됩니다. 제 과인 스마트폰 미디어 전공만 해도 500만원가량의 맥북 수십 대와 방음부스, 방송국에서나 볼 법한 조명장비, 마이크, 카메라를 보유하고 있고, 시작할 때 영상 보셨죠? 거기에 쓰인 촬영용 공중 드론도 있어서 이 모든 걸 학생이 원할 때 언제든지 대여해서 쓸 수 있습니다. 물론 장학금도 많이 받을 수 있어요. 자기만 열심히 하면요. 기숙사를 구하지 못하셨더라도 실망하실 필요가 없는 게 통학버스를 전국구 단위로 운영 중이어서 기사님이 지각하지 않게 학교까지 태워주실 겁니다. 백석문화대는 전문대라서 2년제이긴 하지만 특정 학과는 자신이 원한다면 3년제 또는 4년제로도 진학이 가능한데요. 제 과인 스마트폰 미디어과를 포함해서 식품영양학과, 유아교육학과 등이 있습니다. 꼭 이 학과들이 아니더라도 백석대학교로 편입하실 경우에는 추가 가산점이 붙어서 훨씬 쉽게 편입하셔서 4년제 대학 졸업증을 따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백석문화대의 장점 몇 가지를 간단하게 알려드렸고요. 단점은 유일하게 아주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건 제가 직접 몸으로 뛰면서 보여드릴게요. 말씀드린 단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사람 많으면 7층, 8층까지 걸어 올라가야 하는데요. 여기가 1층이고요. 저희가 2층이에요. 아, 존나 높아.
이상으로 간단한 백석문화대 소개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